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스타워즈 호밍 스파이더 드로이드 어, 칠오공칠칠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조정 가능한 다리, 어, 미사일, 미니 조종석 등을 갖춘 어, 스파이더 호밍 스파이더 드로이드 <laughs> 마이크로 파이터를 타고 어, 공격 대형을 갖추고 어, 싸우라는 뭐 그런 스토리를 가진 제품인데요. 백이 피스고요. 어, 레고 홈페이지에서는 정가가 만 칠천 원 정도인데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한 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이크로파이터라고 되어 있어가지고요. 시리즈 투라고 되어 있는데, 저번에 그 마이크로파이터 에스에스 나온, 에스와이에서 나온 그 레고 정품 패키 짝퉁 제품들 보여드렸죠. 이번엔 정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마이크로파이터 시리즈가 뭐냐면은, 어, 기존에 있는 제품들을 이제 좀 축-, 축약한 제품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고 칠오공일육 호밍 스파이더 드로이드의 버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음, 그 제품은 이렇게 좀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예, 좀 다리 크고 되어 있죠. 그건 이제 좀 축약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뒤에 있는 마이크로파이터 버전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의 제품들을 좀 작게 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마이크로파이터 시리즈 투. 어, 대형마트 가시면, 어, 종류들이 다양하게 판매하는데 총 여섯 가지 종류가 나왔나 보네요. 어, 프로모션 같은 건 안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들어있나? 모르겠습니다. 뜯어보면 되겠죠. 안 들어있는 것 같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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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주세요. 예, 설명서 하나 들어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블럭 두 개 들어있는데, 자, 어, 이 블럭, 자, 블럭 떨어지는 아름다운 소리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들어가시고요. 자, 백 피스 정도 돼서 뭐 분류를 굳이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예, 좀 정신 없으니까 블럭 간단히 정리하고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는데, 어, 블래스터로 무장한 배틀 브로, 드로이드 피규어라고 합니다. 독특한 피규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리는 붙어 있고요. 자, 몸통이, 어, 앞뒤가, 있-, 앞뒤가 있는데요. 어, 이쪽은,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앞쪽은 이렇게, 어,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는데 설명서가 좀 이상하다. 여기에서는 이쪽이 앞으로 얼굴 끼우라고 되어 있고, 이쪽에서는, 어, 구멍난 쪽이 앞으로 오라고 그러고, 어떡하란 말인가? <laughs> 예, 그냥 뭐 구멍 앞에 뚫린 쪽을 앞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을 보시면, 예, 이렇게 좀 직각으로 된, 직선으로 된 팔이 있고요. 이렇게 꺾여진 팔이 있는데요. 예, 총을 끼시는 쪽은, 어, 이렇게 직선 쪽으로 껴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어, 다른 쪽은 요 팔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독특한, 한쪽은 팔이 손, 손 방향이 반대죠. 예, 이렇게 하셔서 무기는 이렇게다가 이렇게 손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시면 되고, 예, 얼굴도 아주 독특하게 생겼는데, 예, 이렇게 생긴 거를 갖다가 끼워주시면, 예, 드로이드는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보통 구멍 같은 게 뚫린 거는 닌자고 생각하면 뒤쪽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설명서가 앞뒤가 앞 그림이 안 맞으니까 뭐 이렇게 해야죠. 박스의 그림을 보시면, 아, 박스는 또 이렇게 돼 있네. 어떡하란 말이야. <laughs> 자, 그냥 갑시다.
예, 뭐 이거나 저거나, 예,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간단히 만들어 볼 텐데요. 마이크로파이터 만들어 보시면 작지만 꽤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거 이번에 나온 그 이 편 같은 경우에는 기존 거랑은 좀 다른 느낌? 좀 뭐 마이크로 버전이긴 버전이긴 하지만 비행기라기보다는 저 로봇 같은 거 그런 시리즈를 만들어 가지고 꽤 독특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백 피스인데, 어, 그 뭐야, 팔다리 같은 게 네 개짜리 그 똑같은 게 많아서 상당히 조립은 단순하게 금방 끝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끼워주시고요. 스타워즈라 뭐 스타워즈 매니아 하신 분들은 뭐 다 보셨겠지만 또 안 보신 분은 아직 좀 어려서 못 보신 분도 계시고, 예, 꽤 재밌는 영화인데요. 나중에 기대해 주시면 한번 보시고요. 자, 이런 거에다가, 아, 하나, 둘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구멍에다가 자, 끼워주십니다. 끼워주셔서 요거 똑같은 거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두 개 만드신 거를 요 양쪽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위, 요건 이제 아래쪽이고요. 예, 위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판에다가 요게 제일 큰 블록이네요. 자, 덮어주시고, 스타워즈라 저번에 그 토이저러스에서 한번 보고 왔는데, 어우, 장관이더라고요. 장관. 예, 저번에 그 동영상 보여드린 거 있죠? 그 디오라마에서 구성, 그 저항군과 그 제국군 싸우는 거. 어, 참 대단합니다. 그런 걸 만들 수 있다니. 참, 일반 가정집에서는 못하겠죠. <laughs> 그게 무진장 커서. 예, 근데 한번 기회 되시면 토이저러스 같은 경우 각 지점마다 다 모양이 다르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번에 구리점 갔더니 거기에서는 그 레고 시티 무슨 뭐 나비가 습격하는 거 그런 장면을 구현해 놓은 데도 있고, 예, 또 어떤 데는 저기 뭐 스타워즈도 있고, 다른 점들도 방문해서 기회가 되면 다른 곳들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가서 보시는 게 좋겠죠. 토이저러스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 장난감 회사인데요. 롯데마트하고 뭐 아마 뭐 라이선스 계약을 맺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어떤 롯데마트하고 계약을 해서, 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만드시고, 자, 아까 만든 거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개를 또 만들어 줍니다. 그럼 블럭 끼워주셨어. 짠짜자잔 짠짠. 그러고 보니까 스타워즈는 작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 요즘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마이크로파이터 사이즈 시리즈 그런 건 좀 작게 나오는데, 요거는 조금 부담스럽죠. 마이, 저 뭐야, 스타워즈 제품들은 좀 부담스럽죠. 가격이. 기본이 뭐 십만 원대, 몇십만 원짜리도 있고 장난들이 아니더라고요. 자, 짜자자자자 끼우시고 뒤로 돌리셔서, 그러고 보니까 색상 있는 블록들이 별로 없네요. 좀 색상은 단순합니다, 느낌이. 자, 이렇게 하셔서 여기에다가 뒤집어서 요거를 끼워주라 그러네요. 끼워주시고, 끼워주신 다음에 자, 요거를 갖다가 어, 위에다가 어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양쪽에다가 끼워주라 그러네요. 네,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 아직까지는 뭐 그냥 거북이 같은 느낌이 되기도 하는데, 자, 이번에는 다리인가요? 다리겠죠? 자, 요거 마무리해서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한 것도 없는데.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작은 파이프 짧은 거 하나 끼워주시고, 예, 요거 어떻게 끼워주시면 되는데, 끼워주신 거를 가져다가 자, 요 다리 똑같은 거 네 개 만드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된 거를 이렇게 하나, 둘, 아이고, 셋, 네 개, 예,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네요. 예, 갑자기 조금 이렇게 바뀌니까 모양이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자, 큰 거는 얼마나 멋질지. 이, 뒤집어서, 뒤집어서 뒤쪽에다가, 예, 요걸 하나 박아주는데 아마 미사일 발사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다가 긴 파이프 하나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긴 거 밀어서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동그란 거 하나 갖다가 밀어서 껴주시고 돌려주시면 되는데, 지금 뒤집힌 상, 어, 다시 뒤집어 주셔가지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요거 이렇게 껴주시면, 아, 이게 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어, 꽉, 꽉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끼워주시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쪽도 세 개. 어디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 전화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예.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어, 거의 다 완성이 된 거고요. 자, 미사일 만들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요거 하나 껴주시고, 요거 하나 껴주시고, 그 다음에 미사일을 희한하게 만들어. 이것도 하나 끼워주시고, 요것도 하나 껴주시면 됩니다. 껴주셔가지고 요거를 밑에 쪽에다가요, 예, 이렇게 박아주시면 되고, 요거는, 어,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안 되는구나. 밀어야 되는구나. 너무 짧다. 예, 이렇게 밀어서 주시면, 예, 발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드로이드를 태우는 거죠. 드로이드를 뭐 타기가 애매한데 앉아서 타면 되겠네요. 앉아서 여기다가 손이 너무 길어 태워주시고 이렇게 올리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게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걸로, 어, 제노, 제노시스 행성의 제노시스 공화국을 군대를 공격한다고 그러는데요. 자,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어, 요게 밑에 쿠션, 저, 이 볼관절이 약간 빠졌다 늘어났다 하기 때문에, 예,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 가재 개 움직이듯이 그렇게 움직이면 되실 것 같고요. 예, 뭐 별다른 기능은 다른 거 가진 거 없고, 미사일 아까 누른 거 발사되는 거 있고, 어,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예, 이 정도인데 그 뭐 큰 제품의 작은 미니미 버전, 예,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뭐 간단하지만 귀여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에스와이에서 이거 짝퉁이 나왔는데 살려다가 안 샀는데, 어, 아직 국내는 안 들어온 것 같고요. 중국 타오바오 그런 데 찾아보시면 이게 짝퉁 제품 나온 게 있더라고요. 예, 근데 짝퉁 제품이 들어와도 이런 게 한 칠, 팔천 원 문방구 들어오면 할 텐데, 이건 뭐 만 원이면 인터넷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 굳이 뭐 짝퉁을 사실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뭐 자세하게 볼 것도 없네요. 예, 이런 식의 다리 구성되어 있고, 뒤쪽, 옆쪽, 옆쪽, 예, 위에는 뭐 그냥 평평한 데 앉아 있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정도만 간단한 기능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귀여운 것 같기도 하면서, 예, 좀 아쉬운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저번에 나온 마이크로파이터는 꽤 아주 마음에 들었던데, 예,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어, 시리즈 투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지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런 것도 나왔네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까 않을까 싶은데, 어, 이렇게 변신도 가능하겠네. 자, 변신해서 날아가자. <laughs> 와스바 요거를 짠짠짠짠 돌려주면 또 이렇게도 변신이 가능하네요. 자, 하늘을 나는 <laughs> 버전으로도 변신할 수 있겠네요. 예, 하여튼 이런 제품도 있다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제네시스 공화국을 파괴하러. 차차차차차차차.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